반갑습니다. 태백산지기입니다. 하버드대 행복학 명강의 느리게 더 느리게입니다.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어떤 사람이 행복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알려면은 그가 추구하고 있는 것을 보면 된다. 예를 들어 재물을 쫓는 사람은 주머니에 현금이 가득하고 돈을 물쓰듯 펑펑 쓸 수 있어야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런가 하면 고귀한 명예나 청빈낙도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자기 집, 정원 등나무 의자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감상하는 것이야말로 행복이라고 믿는다. 당신에게 참된 행복을 느끼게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화려한 도시인가? 아니면 높은 연봉? 혹은 현재의 상황에 만족하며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가? 미국의 작은 마을 길거리에서 노래를 부르며 근근히 먹고 사는 젊은이가 있었다. 어느 날 평소 그를 가엽게 생각했던 한 중국인 부자가 친절하게 말을 걸었다. 이복의 젊은이, 길거리에서 노래 부르는 것은 그만두고 제대로 된 일을 하게. 내가 중국에서 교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네. 그곳에 가면 지금 버는 돈의 몇 배를 벌 수 있을 거야. 젊은이는 깜짝 놀란 듯 부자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반문했다. 제가 지금 하는 일은 제대로 된 일이 아닙니까? 나는 이 일을 좋아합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즐거움을 주기 때문이지요. 대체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일을 하기 위해 가족과 친구, 고향을 떠나 태평양 건너 낯선 나라까지 갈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대도시에 살면서 많은 돈을 버는 것 자체를 대단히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비록 그 도시에 마음을 붙일 곳이 없다고 해도 그는 진심으로 만족하고 행복해야 할 것이다. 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단순히 돈 몇 푼 더 벌자고 가족과 고향을 떠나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에게는 가족과 화목하고 평화롭게 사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행복이기 때문이다.
샤하르는 이렇게 말한다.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는 성직자보다는 일에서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고 바른 동기를 가진 사업가가 훨씬 더 경건하고 성스럽다. 돈이 많든 적든 돈을 어떻게 보든 간에 그걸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진실한 기쁨과 만족을 얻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행복한 사람이다. 단 돈과 행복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한다. 행복하기 위해 돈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지나치게 돈을 쫓다 보면 어느 순간 오히려 행복을 놓치게 되기 때문이다. 위지래는 천구백팔십 년대 홍콩에서 활동하던 유명 영화 감독이다. 그는 한때 영화 제작사를 운영하기도 하는 등 홍콩 영화계에 굉장한 영향력을 미쳤다. 천구백구십팔 년 위지래는 영화계에서 돌연 모습을 감춘 후 놀랍게도 충칭 북부의 어느 외진 마을로 건너가 그곳에 정착했다. 한때 그는 홍콩에서의 화려한 생활을 뒤로 한 채 이곳에서 국수집을 하며 은거의 삶을 즐기고 있다. 이미 환갑을 넘긴 나이지만은 여전히 매일 깨끗한 셔츠에 넥타이를 메고 직접 손님을 맞는 위지래는 지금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때라고 자신있게 말한다. 평범한 것이야말로 최고의 행복이지요. 저는 지금의 삶이 좋습니다. 연예계는 너무 복잡하고 피곤해요. 오로지 성공을 위해 질주했던 나날, 마침내 성공한 뒤 느낀 공허함, 깨달음과 심사숙고의 과정을 거쳐 선택한 은거의 삶에서 그는 비로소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한다. 나의 인생은 결국 자연으로 회귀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한편의 영화 같기도 합니다. 처음에 아무것도 아니었을 때는 어떻게든 두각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뿐이었지요. 그러다 마침내 성공한 뒤 그자의 행복은 내가 처음 발을 내디뎠던 바로 그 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남들은 홍콩이 천국이라고 하지만 나에게는 몸과 마음을 닦을 수 있는 곳이 이곳이야말로 천국입니다.
비록 물질적 조건은 부족하지만은 사랑이 있고 커피가 있는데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이곳 사람들의 순박함은 약삭빠르고 이에 타산적이었던 나의 모든 모습까지 깨끗하게 정화해 줍니다. 여기서 산과 물, 이웃과 마을에 둘러싸여 사는 동안 무엇이 진정한 삶인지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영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위지레는 몇 해 전부터 준비해온 시나리오가 있다고 슬쩍 기침했다. 그리고 앞으로 제작할 영화는 예전처럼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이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찍게 될 것이라며 밝게 웃었다. 별장에 살며 스포츠카를 모는 것도 행복이고 나물 반찬에 쌀밥을 먹는 것도 행복이다. 행복은 분명 돈과 연관이 있지만은 돈을 초월한 것이기도 하다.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을 잊지 않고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하며 더 높은 수준의 자아 실현을 추구한다면 돈을 버는 과정에서도 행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 스코틀랜드의 저명한 신학 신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자신의 저서 Daily Celebration의 서문에서 이렇게 썼다. 행복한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요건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희망을 갖는 것. 둘째는 할 일이 있는 것. 셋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행복은 완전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이다. 그래서 누군가는 물질이 부족해도 늘 행복하고 누군가는 돈이 넘쳐나도 불행한 것이다. 지금 자신의 행복관을 점검해보자. 하버드 행복노트. 샤하르는 말했다. 나는 행복이야말로 최고의 재산이라고 생각한다. 돈이나 위치는 인생의 가치를 가늠하는 기준이 될 수 없다. 행복을 연구하기 시작한 후로 내 인생 역시 완전히 변했다. 행복은 마음의 긍정적인 힘을 기르는 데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행복한 사람이 성공한다. 한동안 인터넷에 이런 글이 유행했다. 성공이 꽃이라면 행복은 뿌리다. 행복한 사람이 성공하면은 그 인생은 꽃처럼 활짝 피어나 주변의 향기를 흩뿌린다. 그러나 행복이란 뿌리가 없는 성공은 아무리 대단한 것이라도 허무함과 외로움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일적으로는 성공했어도 인생에서는 실패한 사람이 되는 셈이다. 성공은 윤택한 삶을 보장하며 수많은 꿈을 이룰 경제적 보상을 가져다 준다. 성공하면은 멋진 집, 좋은 차, 화려한 명품을 손에 넣을 수 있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멋진 삶을 살 수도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진정으로 의미를 가지려면 반드시 행복이 뿌리가 되어야 한다. 이스라엘에서 나고 자란 샤하르는 열다섯 살이 되던 해 전국 스쿼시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이 성공의 경험은 그전까지 그가 가지고 있던 행복에 대한 생각을 근본적으로 바꿔 놓았다. 대회에서 우승하기까지 그는 무려 오 년 동안 고된 훈련을 견뎌냈다. 훈련하는 동안 그는 알 수 없는 외로움과 공허함에 시달렸지만은 별다른 테러가 없었기에 자신을 다독이며 생각했다. 끝까지 견뎌보자. 지금은 힘들지만은 우승만 한다면 행복해질 거야. 소원대로 우승을 거머쥔 그날, 그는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성대한 축하 파티를 열었다. 축하 파티가 끝나고 잠자리에 누웠을 때 나는 어렵게 얻은 이 행복을 의미해보려고 애썼다. 하지만 마침내 꿈을 이뤘다는 기쁨이나 승리의 감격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대신 그 자리에는 혼란과 공포만이 가득했다. 마음이 공허해졌다. 나는 기뻐서가 아니라 괴로워서 울기 시작했다. 바라던 대로 성공하긴 했지만은 조금도 행복하지 않았다.
성공에 행복이 없다면 대체 어디에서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말인가 라는 생각이 나를 괴롭혔다. 시간이 갈수록 마음속 공허함은 사라지기는커녕 점점 더 커져갔다. 그제야 그는 이런 성공은 자신을 행복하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모타운 레코드 설립자이자 운영자인 베리 고디는 이렇게 말했다. 성공보다 행복을 우선 순위에 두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이 오히려 행복을 파괴할 수 있다. 나폴레옹은 그 어떤 통치자보다도 훌륭한 업적을 세웠으며 영예, 권력, 재물 등 보통 사람이 추구하는 모든 것을 손에 넣었다. 그러나 정작 그 자신은 평생 행복했던 시간을 합치면 불과 한 시간 정도라고 하지 않았던가. 실제로 우리가 아는 성공한 사람 중 대다수가 대단해 보이는 겉모습과 달리 내면적으로 굉장한 결핍감을 안고 살아간다. 가족과 관계가 소원하거나 배우자와 갈등을 겪는 사람도 있고 말 못할 중병을 앓고 있어서 당장 내일 아침 눈 뜨는 일을 걱정해야 하는 사람도 있다. 또 어떤 이는 방탕한 생활에 젖어 사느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몸과 마음을 망치기도 한다. 남들보다 훨씬 좋은 경제적 여건을 갖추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내면의 공허함 역시 훨씬 심각하고 깊은 것이다. 베이징 사범대의 위단 교수는 중국 씨씨티비의 교양 강좌 프로그램 백과강단에서 진행한 논어에서 배우다 라는 강의로 학계의 인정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얻은 성공한 여성 인사다. 위단은 한 인터뷰에서 가정과 사업, 행복과 성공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즉답하는 대신 성공한 여성의 네 가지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직업적 역할, 가정적 역할, 사회적 역할 및 셀프 포지셔닝이 바로 그것이다. 저는 일뿐만 아니라 저희 가정, 인간관계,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끊임없이 자문합니다.
요즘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지는 않았는지, 친구들과 소원해지지는 않았는지, 최근 운동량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만약 문제가 발견되면 하루 정도는 일을 모두 내려놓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요가를 합니다. 얼핏 보면 본업에 충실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이렇게 함으로써 인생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비밀이 바로 이 대답 안에 담겨 있다. 그녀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균형 잡힌 삶에서 비롯된 행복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다. 행복은 일종의 마음가짐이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길을 걸으며 마음을 단련해 가다 보면 행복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행복임을 깨닫게 된다. 성공은 삶의 경유지일 뿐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목적지다. 중국 연예계의 재원으로 불리는 쉬징레이는 성공과 행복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밝혔다. 가장 큰 성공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사람마다 성공에 대한 정의가 다르니까 여기에는 차라리 행복이란 단어를 쓰는 게 훨씬 좋을 듯 해요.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랑이 더해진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겠지요. 하버드 행복노트. 사르는 다음처럼 정의했다. 행복은 인생의 가치를 가늠하는 유일한 잣대다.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남에게 자신의 행복을 자랑하거나 그것을 무기 삼아 휘두르지 않는다. 행복하다는 것 자체가 비할 데 없이 소중한 재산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행복한 사람은 명예와 이익에 목숨 걸지 않는다. 요즘처럼 물질이 우상이 된 시대, 물욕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사회에서는 깨끗하고 고고한 마음을 지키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처음에 순수했던 사람도 결국에는 탐심과 허영심에 물들어 버리고 만다. 이런 세계에서는 그 누구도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얻지 못한다. 있는 것보다 없는 것, 넘치는 것보다 부족한 것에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늘 괴로워하며 고민한다. 왜 나는 저 사람만큼 높은 지위와 풍족한 경제력을 갖지 못했는가? 왜 나는 행복하지 않은가? 하지만 아무리 고민한들 고통은 조금도 덜어지지 않는다. 사실 해답은 그리 먼 곳에 있지 않다. 정신없이 돌아가는 생각을 멈추고 잠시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기만 해도 금세 깨달을 수 있다. 진심으로 행복한 사람은 명예나 이익 물질에 절대 목숨을 걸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이다. 오바마 미국의 새 대통령으로 당선됐을 때 그를 배다른 동생 마크 은대산조는 중국 선전에 있는 자신의 양꼬치 가게에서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었다. 그의 형이 미국 대통령이란 사실이 알려지자 모두가 그를 부러워했다. 조만간 가게를 접고 미국으로 넘어가 한자리 거머쥐지 않겠느냐는 추측도 분분했다. 그러나 은대산조는 놀라울 만큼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대신 하던 일을 계속하며 사람들에게 말했다. 형이 대통령인 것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내 일은 양꼬치를 굽는 것입니다. 나는 손님을 위해 양꼬치를 구울 때 가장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만약 나중에 형이 중국을 방문해서 이 작은 가게에 와준다면 기꺼이 양꼬치를 구워 대접할 것입니다. 아마 꽤 낭만적이고 재밌는 장면이 연출되겠지요. 그렇게 말하는 은대산조의 눈빛은 단정하며 맑았으며 진심으로 즐거워 보였다고 한다. 은대산조에게는 대통령의 일과 양꼬치를 굽는 일이 다르지 않았다. 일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된 것이었다. 진심으로 행복한 사람은 설령 가난해도 자신의 삶에 감사할 줄 안다. 이들은 이미 감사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인생을 살고 있기에 대통령 같은 최고 자리를 우러러보지 않는다. 또한 이미 삶을 충분히 누리고 있기에 돈으로 가득한 부자의 주머니를 부러워하지 않는다.
천구백이십사 년의 어느 더운 여름날, 영국 철학가 러셀은 중국 쓰촨성에 도착했다. 쓰촨성의 자랑인 아미산을 구경하기로 한 그는 동행과 함께 각각 가마를 타고 산에 올랐다. 하지만 아름다운 산세를 감상하는 즐거움은 오래가지 못했다. 자신이 탄 가마를 메고 땀을 뻘뻘 흘리며 가파른 산길을 걸어가는 가마꾼 두 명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졌다. 이 가마꾼들은 가마를 탄 내가 얼마나 미울까. 아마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을 게 틀림없어. 산허리에 마련된 작은 전망대에 이르렀을 때 러셀은 가마꾼에게 잠시 쉬어가자고 말했다. 그리고 가마에서 내려 그들의 표정을 세심하게 관찰했다. 가마꾼들은 나란히 앉아 담배를 꺼내 물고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러셀은 그들이 곧 뜨거운 날씨나 가마를 탄 사람 혹은 고단한 자신의 운명을 원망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뜻밖에도 가마꾼들은 원망은커녕 낄낄거리며 앞다퉈 자기 고향에서 유행하는 농담을 늘어놓느라 정신이 없었다. 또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러셀에게 나라 밖 사정에 대해 묻기도 했다. 대화를 나누는 동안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이후에 러셀은 중국인의 성격이라는 글에서 이 에피소드를 언급했다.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자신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행복을 판단하는 것은 매우 잘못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예수의 신부이자 영적 지도자인 앤서니 드 멜로의 저서 하나님의 공식에서 이런 얘기가 나온다. 어느 날 부인이 남편에게 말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돈을 벌어서 당신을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그러자 부인이 담담하게 대답했다. 우리는 이미 행복하지 않은가요? 당신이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한다고 해서 우리의 행복이 늘어나진 않아요. 다만 돈이 좀 더 생길 뿐이지요. 화려한 왕궁에 사는 왕자가 길바닥에서 찬 이슬을 맞는 거지보다 행복하다고 장담할 수는 없다. 재물을 쌓아놓고 사는 부자가 하루하루 소박하게 살아가는 동안 보통 사람보다 반드시 더 행복한 것도 아니다. 존귀와 비천, 부유와 가난은 저울의 추일 뿐 행복을 가늠하는 저울 자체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하버드 행복노트. 스페인의 위대한 소설가이자 정치가인 이바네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 될 권리가 있다. 행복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리라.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저마다 무언가를 추구하며 살아간다. 반드시 부자가 되어야만 혹은 대통령이 되어야만 행복한 것은 아니다. 자신에게 맞는 삶을 선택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다. 감사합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